뭐야?
열일곱 마리 필요하네. 근데 우린 이미 넘었기 때문에. 어우, 귀여워.
오, 쟤네들 부시는 거구나.
어, 오.
오케이. 뭐야?
울, 울은
물을 울리는 우렁찬 외침이래.
외침. 예, yes.
오케이, 가자.
자, 썰어자.
여기는 뭐야? 이렇게 막 생기는 데는.
자, 일단 보스전 들어가서 서른여섯 마리 구했네, 여기서.
오케이, 보스전. 가자, 가자. 스테이지 클리어 하자.
보스전. 이쪽이 마지막일 것 같아.
아, 가자, 가자.
보스전으로.
야, 천천히 가자.
보스전으로 이쪽으로 나오네. 아니, 내, 얘가 스케이트가 좀 빨라, 이게.
오, 오케이. 삼,
얘가 스케이트 타는 거라서 일반 걸어가는 거보다 빠르.
여기 또 뭐 있나? 여기 없지? 뭐 없을 것 같은데?
어. 이런 데는 그냥 대충 보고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처음 시작에는 뭐 별거 없으니까. 가자.
가자, 위로 올라가자. 가자.
아우, 편안하다.
어, 저 뭐야? 뭐 되게 많아.
어.
바나나 봐.
바나나 차차. 헤이 바나나 차차. 헤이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우와. 우와, 바나나 왜 이렇게 많아?
와,
바나나 왜 이렇게 많이 나?
보스가
원숭이인가 보다.
킹콩이야? 원숭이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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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왠지 나중에 저쪽에서 보스전 할 것 같은데 느낌이.
야, 이쪽 와봐, 일로. 여기 뭐 있나?
어, 있다, 있다, 있다. 보자. 어, 지명수배.
어, 뭐야?
난, 난 용, 난 괴물이 아니야.
어, 여기 또, 아, 여기 너, 나는 뭐 먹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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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폭탄, 폭탄.
폭탄도 있고. 얘 좋아?
얘, 이거 왠지 좋. 제가 만약에 원숭이라면 폭탄이 좋지.
아, 그런 거야?
어, 원숭이라면 제가.
여기 뭐 있나? 으쌰. 못 들어가나, 여기는? 어, 들어가는데?
어?
들어가긴 하는데 뭐 없는 거야, 뭐.
안 들어가지는데 난. 그럼 이쪽은.
가자.
이쪽도 똑같은가? 맞네, 똑같네.
들어가 봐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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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바로 보스전인가? 어, 뭐야?
어?
야, 저렇게 큰 걸 어떻게 이겨, 우리가?
자, 잠깐만, 저렇게.
야, 야, 엄청 크잖아.
자, 킹콩인데?
야, 얘 쟤 코딱지만 한데, 우리? 야, 너 너무 센데?
아, 오, 오,
오! 어, 너 잡혔다. 야, 봐봐.
살려줍시오.
너 코딱지잖아, 거의.
잠깐만, 안녕.
우와, 엄청 세 보인다.
근데 발 엄청 싼.
강철팔 짐승.
근데 강철팔인데 발은 쪼꼬미인데? 쪼꼬미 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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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빠 발 봐봐. 엄청 쪼꼬매. 발.
어, 니가. 어, 뭐야?
오, 파동. 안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그냥 쑥 지나가지고 사이사이로 빠져나가기. 왠지 모르겠는데 일단 클리어.
아빠는 밑에서 계속 때리고.
오케이, 피하고.
태가, 너, 니가 막 해. 너한테 집중하고 있어, 얘가 지금. 아빠는 피하고.
촤.
오케이.
이렇게 하고 점프하고 차.
아빠가 계속 공격하고. 아빠는 계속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오케이.
공격, 공격, 공격. 오, 거의 열받았어, 열받았어, 열받았어.
오케이. 어, 열받아. 아빠 도망가, 도망가. 어, 힘들니까 도망가, 일단. 일단 도망가.
헬리콥터 공격! 헬리콥터 공격!
어이씨.
헬리콥터, 헬리콥터.
어, 눈 왜 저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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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잠깐만. 어, 잠깐만. 왜 왠지 어지러워할 것 같은데?
뭐야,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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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저 정도 돌면 어지러운 거 아닌가? 얼마나 어지러우면 이래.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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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분노의 폭탄. 오, 잠깐만.
계속 때리기. 우와, 뭐야, 저, 저 먹어야 되는 거야?
와!
별? 별 먹는 건가?
어? 안 놀자.
저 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먹어봐.
아, 괜찮아. 별? 별 저거 안, 먹음, 먹어도 아무것도 없어. 그냥 뱉는 거야.
아빠는 지금 계속 봐봐. 아빠 최전방에서 싸웠다.
오,
아, 아빠 계속 때렸잖아, 밑에서.
엄청 쉽게 클리어했네. 어, 난, 나는,
얘가 너, 너, 너 보느라고 아빠를 안 봤어.
어.
어, 왕은, 왕은 딱 이거네, 그냥.
응, 막 엄청 쉽네.
다른 게 없고.
어, 뭐지? 이 분 이내로 쓰러뜨리기.
어, 그래서 한 마리 더 주는 거야, 우리?
어, 와우.
빨리 죽였나 보다.
어.
빨리 처치했어.
아빠가 하고 나도 중간중간에 때리니까 반으로. 물음표, 물음표 두 개는 뭐지?
다리 사이로 빠져나가기.
저기 뭐, 스위드로.
스위드는 뭐야?
검.
검.
개로 쓰러뜨리기. 아, 왜 스위드가 널려있나 했더니만.
아, 그런 거야?
아까 보니까 스윗 보스전 전에 스위드가 있더라. 별거 아닌 거 해가지고 지나쳤는데.
오케이.
우렁창 외치 한번 마을로 가보자.
우랑찬 해치. 마을로 가자.
마을로 가자.
고고고.
자자자자 웨이들 웨이들기마.
마을로 고고고.
어, 아빠 저거 봐봐.
뭐야?
뭐가 생겼어.
어디?
무엇인가가 생겼어.
뽑기다.
와, 뽑기.
뽑기.
아빠 저 봐봐, 저기 뒤에 건물이 생겼어.
응. 어, 여기 생겼네.
상점인가봐. 상점. 무기점.
아, 그러네, 그러네.
강해진다? 한번 가보자.
가보자. 고고. 어, 뭐야, 왜?
넌 또, 아, 저기 들어가라고?
여기 들어와봐. 여기서 돈을 쓰라고.
싫은데 안 쓸 건데. 난 안 쓸, 난, 야, 야, 에피린, 나는 여기서 돈 안 쓰고 공짜로 가져가고 싶은데 안 돼?
가자. 가자. 어, 뭐야, 얘는.
웨이들리는 잭슨을 해줘.
봐봐. 놀라지 마세요. 현재 능력을 한층 강하게 진화시킬 수 있게 된다는 사실.
와우!
설마.
설계.
전에, 어, 설계대에 엄청난 기술이 기록되어 있어. 카피는 진화했대. 지금 바로 준비해드릴 테니 시험 삼아 진화시켜보지 않을래?
예. 누구니?
어허, 얘도 진화되고,
어, 그렇고, 어? 불?
불꽃도 진화되고,
우리 불 한번 진화시켜보자.
오케이. 불 진화시키십시오. 예, 진화시키기 위해서.
아, red, rare stone이 없네, 우리가.
레스톤. 있잖아. 두 개 있네.
우리 지금 방금 먹은 거잖아, 이거. 방금 얘한테 준 거, 얘가 준 거야.
어, 어, 그런 거야?
어, 우리 연계야, 연계. 이거 해주세요.
Hi, 주세요.
코. 뒤로 딱, 앞으로 딱, 뚝딱.
오, 오, 뭐야.
그거 망치질로만 해도 망, 완성되는 거면 나도 하겠다, 그거.
뚝딱뚝딱딱딱딱딱딱딱딱딱.
야, 그건 나도 하겠다. 망치질만, 망치질만 대충 뚝딱뚝딱 하면 될 것 같은데.
우와. 볼케이노 진화.
아빠, 그,
대성공 파이어. 새로운 설계도가 있으면 여기에서 더 진화시킬 때 발견하면 꼭 잘 찾아오래.
아빠, 그러면 우리 이거 진화시키러 저거 레어 스톤 모아가지고 오자.
가자, 가자, 가자. Rare stone. Rare stone이 어떤 거야?
어, 거기 무슨 틈새, 거기서 얻는 것 같은데? 어쨌든 거기밖에 없어.
아, 그런 거야?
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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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갈라진대?
어, 그래서 저번에 우리 깨, 깨봤는, 깨봤나?
뽑기 한번 해보자. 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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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기 하자.
안 깨봤나? 어, 뽑기 많이 모았으니까 일, 많이 돌려.
뽑기 하자, 뽑기 하자. 돌리기.
많이 돌려.
기다려봐. 어, 뭐야. 간판이다.
간판.
천천히 해봐. 뭐라고 하는지 봐야지. 어, 뭐야.
비카부.
어, 제 입에서 나오나 보다, 얘네들이.
어우, 더러워. 침 잔뜩 묻어가지고 나오겠다. 슛!
어, 아, 폭탄 블록.
탕블러. 저 킹콩 나왔으면 좋겠는데?
해봐.
저 킹콩 같이 생긴 우리 보스 잡으네.
어, 보스, 보스 잡으네.
어, 보스 나왔으면 좋겠네. 저수 탱크.
아, 저수 탱크.
근데 물이 비어있던데?
거기 안에 저 큐브 이게 들어있잖아, 뽑기. 어?
도르바.
도르바.
많이 뽑아. 이 뽑기를 절대 떠날 수 없어.
Green coin star.
코인. 자, 이번이 마지막 뽑기. 과연?
어, 웨들디.
오!
오, 좀 좋은 거다. 세 마리 들어있는 거다.
길드. 자, 나가고, 가자, 가자.
가자.
잠깐 컬렉션 한번 보자. 컬렉션 어떻게 보지? 아, 이거구나.
어.
오호.
어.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런 거.
이것도 있고, 폭탄 있고, 폭탄,
오, 이쪽에 많이 모였네.
봐봐, 더 봐봐. 어.
오호. 머금기, 머금기가 옆에 있네.
그런가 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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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일단은, 올해 여기까지 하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